1 9장 둘째로 시므온 곧 시므온 자손의 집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라. 그들이 받은 기업은 브엘세바 곧 세바와 몰라다와 하살 수알과 발라와 에셈과 엘돌랏과 부들과 호르마와 시글락과 벳 말가봇과 하살 수사와 베드르바옷과 사루헤니니 열세 성읍이여 또그 마을들이며 또 아인과 림몬과 에델과 아산이니 네 성읍이여 또그 마을들이며 또, 그또 네게벨라마 곧 바알렛프엘까지 이 성읍들을 둘러있는 모든 마을들이니 이는 시몬 자손의 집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라 시몬 자손의 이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 취하였으니 이는 유다 자손의 분기시 자기들에게 너무 많으므로 시므온 자손이 자기의 기업을 그들의 기업 중에서 받음이었더라. 셋째로 스불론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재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살립까지이며 서쪽으로 올라가서 마랄라에 이르러 탑페스를 만나 용나 앞시내를 만나고 살릿에서부터 동쪽으로 돌아 해뜨는 쪽을 향하여 기슬로 타불의 경계에 이르고. 다브라스로 나아가서 야비아로 올라가고 또 거기서부터 동쪽으로 가드헤베를 지나 엣가신에 이르고 내아까지 연결된 림몬으로 나아가서 북쪽으로 돌아 한나돈에 이르고 입다엘 골짜기에 이르러 끝이 되며 또갓닷과 나할랄과 시므론과 이달라와 베들레헴이니 모두 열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스불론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넷째로 이사갈 곧 이사갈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이스라엘과 그슬롯과 수넴과 하바라임과 시온과 아나하락과 라빗과 기시온과 에베스와 레멧과 엔간님과 엔핫따와 벳파세스이며 그경계에는 다벌과 사하수마와 벳세메스에 이르고 그 끝은 요단이니 모두 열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이사갈 자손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다섯째로 아셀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갓과 할리와 베덴과 악삽과 알람멜렉과 아맛과 미사리며그 경기의 서쪽은 칼메를 만나 시홀림낫에 이르고 해 뜨는 쪽으로 돌아 벳다곤에 이르며 스불론을 만나고 북쪽으로 입다엘 골짜기를 만나 베게맥과 느이레에 이르고 갑을 왼쪽으로 나아가서 에브론과 르홉과 함몬과 가나를 지나 큰 시돈까지 이르고 돌아서 라마와 견고한 성읍 두루에 이르고 돌아서 호사에 이르고 악십 지방 곁 바다가 끝이 되며 또 운마와 아벡과 르홉인이 모두 스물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아셀 자손의 집화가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여섯째로 납달리 자손을 위하여 납달리 자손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렙과 사나님의 상수리 나무에서부터 아담이 내게과 얌네를 지나 라쿰까지요 그 끝은 요단이며 서쪽으로 돌아 아스노 타볼에 이르고 그곳에서부터 후곡으로 나아가. 남쪽은 스불론에 이르고 서쪽은 아셀에 이르며 해뜨는 쪽은 요단에서 유다에 이르고 그 견고한 성읍들은 시딤과 세르와 함맛과 라카과 긴네렛과 아다마와 라마와 하솔과 게데스와 에드레이와 엔하솔과 이론과 믹다렐과 호렘과 벳아낫과 벳세메스니 모두 열하옵 성읍과 그마을들이라 납달리 자손의 집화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일곱째로 단자손의 집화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재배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지역은 소라와 에스다올과 이르세메스와 사알라핀과 아야론과 이들라와 엘론과 딥나와 에그론과 엘드게와 기프돈과 바알랏과 여훳과 브네브락과 가들립몬과 메알곤과 라곤과 요빠 맞은 편 경계까지라. 그런데 단자손의 경계는 더욱 확장되었으니 이는 단자손이 올라가서 레셈과 싸워 그것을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하였습니다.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서 레셈을 단이라 하였다. 단자손의 지파가 그의 딸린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들의 마을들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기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딥낫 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제사장 엘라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막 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땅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